반갑습니다. 예수는빛교회입니다. 오늘은 핍박 속에서 라는 제목으로 종려주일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보기 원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언제 끝날지 모를 것 같은 길고 긴 코로나 시국이 점점 그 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희망을 갖고 예배로 나아갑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연약함을 잘 알게 하신 깨달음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이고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일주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합니다. 가톨릭에서는 이 종려주일을 성지주일 혹은 사제주일이라고 또 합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제자들은 기뻐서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 나귀의 안장을 지우기도 하고 또 길에 펴기도 하였으며 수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가지를 꺾어서 흔들며 예수님의, 예수님을 앞뒤로 호위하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예수님을 환영하였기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 주 고난주간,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한 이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욱 정직과 성실, 진실함으로 예배하는 한 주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핍박을 받으면 대부분 부정적인 감정과 반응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삶의 연륜이 약하여서 핍박 혹은 놀림, 조롱에 노출되면, 희롱에 노출되면 쉽게 상처받고 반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숙한 신앙인이라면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또 품고 그 고난과 역경을 이해하고 견디는 인내의 모습을 보여주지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말씀하십니다. 곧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걸어가신 고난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르침을 들으면 왜 우리는 어려움과 억울함을 참고만 살아야 하느냐는 불평을 앞서 이야기한 것 같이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약 없이 고난만 당하는 인생을 살도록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로 지고 갈 수 있는 이유는 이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과 또 우리 삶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함께 더 깊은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고난주간의 시작은 사실 고난과는 거리가 먼 호산나라는 찬양으로 이루어진 대선행진과 같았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일어난 주요한 사건들을 한번 정리해보면 먼저 앞서 이야기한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오늘을 종려주일이라 하는 이유도 바로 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는 찬양을 하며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어서 붙여진 이름이라 앞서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악감정을 가졌던 종교 지도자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방책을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마가의 다락방 사건입니다. 우리가 마가의 다락방으로 이야기하면 백이십 문도가 성령을 받은 그 장소로 기억하시지만 그 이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잡히시던, 잡히셨던 날 그 장소지요. 넷째로 예수님이 잡히시기 직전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 식사를 하신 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잡히시죠. 이 장면에서 예수님의 그 고통과 괴로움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한 은혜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다섯 번째로 유다의 배신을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사건에서 핵심적인 부분은 유다의 배신뿐만 아니라 이후 나타나는 제자들의 반응, 곧 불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투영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로 대제사장에게 재판을 받으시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죄 없음은 오히려 그 재판을 통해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일곱째는 베드로의 예수님 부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죽어도 따르겠다던 그의 다짐이 무색해지며 삶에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는 모습을 베드로를 통해 동일하게 발견합니다. 여덟 번째는 빌라도에게 받으신 재판입니다. 그 역시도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한 채 결국 군중의 선동에 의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고 그 손을 씻음으로 자기는 죄가 없다라고 나타내지만 그가 죄 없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이후 아홉 번째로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이죠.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할 때, 증명하는 사건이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 성전 휘장이 찢어짐으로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헐린 사건입니다. 이제 부활절 아침에 일어난 열한 번째 사건, 곧 빈 무덤 사건으로 고난 주간은 영광의 부활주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그 부활주일을 기다리며 함께 예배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거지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은 로마 군병들에게 희롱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핍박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시간 후에는 저들이 희롱한 내용 그대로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십육 절에 나오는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말은 라틴어 프라에토리움에서 유래한 헬라어로서 장군의 본부, 거주지를 말합니다. 즉, 이 단어는 원래 로마의 야전사령관이 있는 사령부나 막사를 가리켰으나 후에는 지방 관리들의 관사나 저택, 별장, 또 총독의 관저 등에 다양하게 사용된 단어지요. 곧 본문에서는 최고 권력자의 거처를 의미합니다. 자, 최고 권력자가 거하는 그곳에 로마의 권력을 상징하는 온 구대가 예수, 예수님 앞에 집결했습니다. 로마 군대는 당시에 전 세계 최강이었죠. 로마의 중장병 하면, 중장보병 하면 모두들 혀를 내두르는 커다란 타워실드라는 거대한 방패로 밀집대형이라는 엄청난 전술을 통해서 수많은 전투에서 이긴 강군입니다. 그런데 이런 온 군대가 예수님 앞에 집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는데 이는 로마 황제의 개선식의 모습을 흉내낸 것입니다.
당시 로마 황제는 개선식 때 자신의 나름 겸손한 척을 하기 위해서 귀금속으로 만든 관이 아니라 담쟁이 덩굴로 만든 관을 썼는데, 군인들은 예수님께 그 담쟁이 덩굴로 만든 관이 아니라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씌웠던 것입니다. 마치 자신들이 신처럼 떠받드는 황제와 같은 모습으로 말이지요. 물론 그들이 한 행동은 예수님을 비꼬고 핍박하며 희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병사가 유대인의 왕께 경례하고 그 앞에 꿇어 절합니다. 십팔, 십구 절에 갈 때는 왕이 손에 잡는 홀을 대신한 겁니다. 이렇게 핍박과 희롱을 다한 후 그들은 자색 옷을 벗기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고 끌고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그 핍박과 조롱과 희롱을 그냥 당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만 지나면 본문 다음에, 다음에 나오는 삼십구 장 구 절에서 알 수 있듯이 이들 중 백부장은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달을 겁니다. 그들이 지금 희롱의 의미로 행한 이 모든 일이 결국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시며 또한 온 세계를 정복한 왕이십니다. 로마 황제와는 비교할 수 없는 권세가 예수님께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군인들의 핍박과 희롱은 오히려 예수님이 진정한 세계의 통치자시며 구원자시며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시라는 사실을, 왕이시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으로 바뀐 것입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를 헬라어로 표현하면 시모나 퀴레나이온이라는 이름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시모나 퀴레나이온이 지나가는 중에 붙잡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만찬 때 오갔던 대화만 생각해 본다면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은 이 구레네 사람 시몬, 시모나 퀴레나이온이 아닌 시몬 베드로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시모나 퀴레나이온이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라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마가가 알렉산더와 루포의 이름을 알고 있으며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바울도 루포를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아 그 집안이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모두 떠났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의 수제자 시몬 베드로 대신 시몬아 퀴레나이온으로 구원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에게 예비되었던 영광이 다른 이에게 돌려질 뿐 하나님의 역사는 차질 없이 진행됩니다. 한편 마가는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골고다에서 군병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다 기록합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 포도주는 당시에 마취제 역할을 하는 것이며 또한 몰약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가였기 때문에 몰약 탄 포도주를 드린다는 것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쓸개탄 포도주로, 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신포도주, 곧 저질의 질 낮은 포도주를 주면서 몰약은 섞은 포도주를 받으소서 등의 말을 하며 예수님을 희롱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받지 않으시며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위엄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십자가의 길은 굉장히 비참해 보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최악의 처형 도구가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상징이 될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곧 실제로는 하나님 나라의 위엄과 영광을 나타내는 길이 된 것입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 가신 길이 그 길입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위엄과 영광에 흠집이 나지 않을 모습으로, 진정한 왕 되신 모습으로 고난을 견디셨습니다. 그 어떤 핍박과 희롱 속에도 말이지요. 신앙의 세계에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다른 사람의 핍박과 조롱을 묵묵히 견디고 자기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결국 영광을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독립운동을 하였던 우리의 선열들, 그들의 피땀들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지요. 그때 당시에는 그 피와 땀이 범죄자라는 이름으로 재판을 받고 총칼을 맞으며 쓰러져 갔지만 그 피와 땀이 씨앗이 되어서 지금의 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핍박당하시고 희롱당하셨던 일들이 결국 우리의 구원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희롱하며 조롱했던 말들이 실제로 그분이 왕되심을 인정하는 행위가 됐음을 생각해보면 우리도 세상의 조롱을 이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흔들려 하지만 얼마든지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이 세상은 비참한 패배의 길처럼 보이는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들이 이룩한 결과 앞에서 두려워 떨 것입니다. 그 어떤 핍박과 조롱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의 예수의 영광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 고난주간 그리스도 예수만을 붙드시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